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이에스 그 뿌레카에 대해서 제가 한 번도 레파토리를 말씀해 드린 적도 없었고 리뷰를 한 적이 없었어요. 근데 뭐 이에스에서 요번에 이케이에이치 이사이라고 그 뿌레카가 의외로 인기가 또 좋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삼사이라고 또 새로 나왔다 그래서, 야, 이에스가 나는 알기로는 에이치 육사이밖에 모르는데 에이치 육사이는 정말 철거하시는 분들이나 간단하게 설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명했고 Made in Korea 제품으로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죠? 그런 제품이었는데 오, 이사이가 나왔더니 삼사이가 나왔다 그래서 오, 그럼 내일 다음엔 사사이도 나오겠지? 그죠? 제가 요 삼사이 나온 요 모델 제가 한번 리뷰 한번 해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요렇게 어, 케이스는 꺼먹꺼먹하게 생겼어요. 그죠? 삼십팔 뿌레카 주세요 그러면 보통 많이 나가는 게 이제 저희도 렌탈을 하는 그 대수가 뭐 거의 한 열다섯 대 정도씩 되는데 굉장히 많이 빌려 가십니다. 저희는 뭐 임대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니까 저희가 지금 가장 많이 해놓은 게 공팔일공, 마키다 공팔일공하고 이에스 거 에이치 육사이 요 두 가지 모델을 가장 많이 테스트하기도 하고 가장 많이 까놓기도 했는데 이케이에이치 이사이라는 모델이 있었는데 걔가 출력이 천구백 와트로 육 점 이 킬로와트, 그래서 좀, 좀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 그런데 얘는 출력이 이천백오십 와트. 오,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그죠? 제가 이걸 가지고 뭐 테스트할 일은 별로 없었어요. 예전에 공팔일공 마키다 그 비슷하게 나온 제품들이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이엠으로 여러 가지 브랜드 붙여서 나왔는데 그런 거 갖고 임대 내면 한 두세 번, 한 세네 번 나갔다 오면 벌써 부서져. 그래서 저는 중국산으로 임대 내는 거 정말 싫어했거든요. 근데 요 제품 이케이에이치 삼사이 이 모델 가지고 제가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어, 몇 번 렌탈을 해봤는데 어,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손님들 반응도 좋고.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리뷰 한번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 구매하시면 오, 여기 노미도 들어있고 포인트 chisel이라고 그러죠. Flat chisel 다가네 요것도 들어있고 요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오, 카본도 또 한 조 들어있네. 어, 카본은 일반 마키다 타입하고는 좀 다르고요. 이렇게 그 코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방식의 카본이네요. 요 카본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보면 나중에 여기 스프링이 나갔거나 이렇게 한 요 반 정도만 달면 교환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어, 나 사용하는데 힘이 좀 없다. 그러면 어떻게? 요거 풀러서 여기에 요 구리스 보이시죠? 지금은 얘가 굳어 있는 게 왜냐면 이런 겨울철이나 이렇게 작업해 주실 때는 한, 한 일 분 정도 공회전 시켜준 다음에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죠? 그냥 뭐 된다고 가서 바로 때리면 얘가 무리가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얘 자체도 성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습니다. 얘를 가득 채우시면 안 됩니다. 가득 채우시면 물 속에서 펀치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게 앞으로 나가서 요 안에 피스톤이 있어서 요 안에 피스톤을 밀어주면서 얘가 빵빵빵 밀어줘서 요 앞에 노미 요쪽을 타격하면서 때려주는 거예요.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요거 연결하는 것도 요렇게 원터치로 제껴서 뒤로 제낀 상태에서 이렇게 넣어주면 쏙 들어가잖아요. 뭐 손잡이는 간단하게 딱 조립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딱 물려서 두 개가 물린 상태에서 꽉 잠궈주면 되잖아요. 우리 사용하시는 분들이 꼭 요 손잡이 빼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뜨거워요. 그러니까 뜨거우니까 어떻게 여기다 천을 감아가지고 이렇게 쓴다고. 안 좋습니다. 손잡이 그냥 놓고 쓰세요. 이렇게 손잡이 놓고 쓰시면 편한데 꼭 철거하시는 분들이 손잡이를 빼고 쓰세요. 그리고 여기 작동하기 쉽게 여기 살짝살짝 움직이는 요 충격 흡수 장치, 그리고 요거 고정, 고정 스위치 딱 고정해줘야 나중에 작업하기가 좀 좋거든요. 카본 교환할 때는 요거 두 개만 풀어주시면, 제가 이 새 카본이 있으니까 새 카본이 반 정도만 됐을 때 교환해 주시라고. 그죠? 미리 교환해 주시면 요 아마추어 나갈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럼 모타 교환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이천백오십 와트, 오, 엄청난 겁니다. 이천백오십 와트면. 그리고 삼천구백 비피엠, 일 분에 삼천구백 방을 빠바바박. 요게 그 기존에 지금 전 모델 이사이 같은 경우가 십오 줄이었는데 얘가 이십 줄이에요. 이 파워로만 봤을 때는 벌써 이십오 퍼센트가 올라간 거니까, 그죠? 제가 이 현장에 가서 한번 때려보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 이케이에이치 삼사이 요 모델 가지고, 와, 이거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요걸 한번 깨볼게요. 이게 원래 큰 제품으로 이제 많이 하는 건데 제가 이 작은 걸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대박. 이거 제가 일부러 장갑을 안 끼고 했거든요. 왜냐면 이 진동이나 이런 걸 느껴보려고. 구독자님들이 야, 위험하게 장갑도 안 끼고 뭐 하는 거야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진동을 직접 느껴보고 싶었어요. 어느 정도가 되는지. 저희 매장에서 임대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소리만 들어봐도 대충 알거든요. 이렇게 때려보고 그 다음에 임대를 해드리니까 그 느낌만 들어도 제가 아는데, 와, 물건 괜찮다. 제가 사무실 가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 네, 제가 제 친구 매장인 아리랑 공구에서 요 블럭을 링소로 한번 자른 그 부분이었거든요. 그거 완전 콘크리트 덩어리거든요. 그거를 이걸로 한번 깨봤어요. 와, 대박. 엄청 잘 되던데요. 이걸로 임대내도 꽤 괜찮겠는데? 오, 그 생각이 막 들어요. 이게 의외로 힘이 좋고, 그 다음에 또 이거를 부품이나 이런 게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그 다음에 에이에스가 돼준다는 거, 그런 면에서 괜찮죠. 이거 지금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십만 원대 초반으로 나오는 제품이에요. 지금 마키다께 제가 알기로는 사십만 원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에스 거 국산 버전 그것도 거의 한 이십만 원대 초반 이상 나오는 모델인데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사은품으로 주는 요 노미 포인트 치즐 있잖아요. 요것도 저는 뭐 싸구려인 줄 알았는데 오, 해보니까 의외로 잘 먹히더라고요. 이에스에서 진짜 이천백오십 와트짜리 이 제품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제가 소개시켜 드렸어요. 야, 이 뿌레카 설명할 게 뭐 있나 했는데 너무 편하고 요 충격 흡수가 되니까 그런 면에서도 편하고 부품이 잘 나오잖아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얘는 충격을 많이 먹는 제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품이나 이런 게 호환성이 잘 안 맞으면 안 좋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이런 게 필요하시면 쉽게 어? 나 몇 번 임대할 건데 그러면 그 금액에 요걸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케이에이치 삼사이 전기 파쇄 해머 이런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아무쪼록 신기하고 재밌는 거 여러 가지 있으면 저한테 뭐 쪽지나 아니면 아무거나 보내주세요. 그럼 저도 찾아보고 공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저희 다사와공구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